하늘건강법 건강강의 시간으로서 이번에는 심장질환, 뭐 이제 종류로 치면은 협심증, 뭐 심장병, 심근경색, 가슴통증, 부정맥, 어 그리고 관상동맥 경화증 이런 여러 가지의 어, 전반적인 총체적인 원인 및 어떤 치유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심장이 이제 사람들이 고민을 하는 거는 다른 뭐 췌장이나 당뇨라든지 뭐 콩팥, 신장, 피를 깨끗이 하는 그런 장부들 이런 거는 또 몸에서 매우 중요한데 그렇게 갑자기 돌연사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심장의 특징은 어, 심장 돌연사라고 해서 용어가 있지 않습니까? 심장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심장의 문제로 인해서 갑자기 돌연사라고 예, 죽는 이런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어, 심장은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심장이 왜 이제 어떤 문제로 인해서 나빠지는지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한번 쭉 다스, 다루고 그 중에 각자의 경우가 그 속에 포함되니까 그 부분만을 원인을 찾은 부분을 치유하는 방법을 해보시면은 저 아마 간단하게 심장을 좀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심장은 크게 사람은 일단은 스트레스, 신경성 합병이라든지 이렇게 보이지 않는 마음의 병이 그 기혈을 가슴에 막습니다. 특히 가슴이 답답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혈을 막아서 심장이 뭔가가 순환이 안 돼서 쪼여서 오는 그런 그 마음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위장과 심장이 가장 먼저 영향을 주는데, 그래서 스트레스를 심포삼투나 심장의 문제가 오는 거고, 그 다음에 한 가지는 심장은 또 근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육으로. 그래서 생각하실 때 근육을 쥐가 나가지고 굳으면은 경직이 되면은 쥐가 나지 않습니까? 다리가 가만히 근육이 있는데 쥐가 막 나듯이 바바바바 떨리고 막 경직이 되듯이 근육으로 된 것들 모든 거는 그럴 수가 있다는 거죠. 경기하고 막 이러듯이. 그래서 심장이 근육에 문제가 와서 오는 경우 하나. 그 다음에 심장은 심장 자체를 심장도 혈관을 공급하는 부분인데 심장이 지 혈관을 자기도 자기를 스스로를 살리기 위해서 스스로 혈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걸 관상동맥이라는데 그것이 순환이 안 돼서 막힐 때, 그러니까 혈관에 문제가 있어서 혈관에 순환이 안 돼서 막혔을 때 오는 것과, 그 다음에 유전적으로 원래 심장 자체가 약하게 타고나가지고, 예, 약한 사람이면서 계속해서 그러면 심장에 뭐 판막에 문제가 있다든지 뭐 이런 사람들은 유전적인 심장질환이죠. 그런 사람들. 그래서 그 전반적인 게 있는데 이제 그것을 더 구체적으로 이제 제가 하나씩 설명을 하면은, 어, 심장은 단순하게 이렇게 뭐 어떤 부분이라고 보시면은 힘들고요. 이걸 구체적으로 하나씩 본인 상황에 맞춰서 치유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스트레스, 신경성, 화병으로 인해서 오는 경우에는 기혈이 막히는 겁니다. 기혈. 그래서 동양에서 이거를 일단은 기혈이 막힘에 대해서 이해를 좀 하시려면요. 이렇게 한의적인 혹시 그 그림들이나 이런 모형을 한의원이나 아니면 인터넷상에 이렇게 보시면요, 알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혈관도 아닌 것이 다니는 게 실제로 존재하고 그걸 한의적으로 우리나라는 침뜸, 한약 이런 것들은 이 경혈을 기가 다니는 길을 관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사람들이 화가 어, 생기지 않습니까? 신경성 스트레스라든지 이런 걸 받으면은 확 어디가 막히면서 소화가 안 되듯이 심장에도 기혈이 순간적으로 공급이 안 되면서 매우 잘 가고 있던 심장의 영양 공급, 기혈 공급이 갑자기 오십 퍼센트 이하대가 떨어지면은 심장에 어떻게 됩니까? 근육이 영양을 잘 못 받게 됨으로 인해서 경직 상태가 갈 수가 있잖아요. 쥐가 나고 아니면 혈관이 막힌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가장 제가 생각하는 가장 모든 심장질환의 문제는요, 어, 유전적으로 심장이 약한 부분 빼고는 대부분은 심장은 대부분 마음의 병, 문제로 인해서 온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면 기혈이 막혀서 옵니다. 그러면 기혈이 막혔다면은 그 기혈을 보고 다스려야죠. 예를 들어서 기혈을 막힌 거를 혈관을 보고 다스리면 안 됩니다. 기가 다니는 길이 있다면은 그 기가 막혔다면은 길을 뚫어줄 수 있는 방법을 보고 다스려야 됩니다. 그것이 이제 생각이 지금 좋아지시려고 할 때 혹시 좋아지지 않은 분들은 그 생각이 전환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막힌 기혈을 뚫어야 됩니다. 이 말을 혹시 처음 들었든지 생각 대충은 들었는데 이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분은 기가 다니는 길, 기가 생명력, 에너지가 다니는, 기가 다니는 길이 막혀가지고 오는 질환인 거죠. 심장질환 중에 대부분은. 그래서 그거를 뚫으셔야 되는 거죠. 예. 뚫는 부분에 대해서 이후에 제가 설명을 하겠지만 난주는 다시 구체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권하는 게 배지압으로 배를 직접 지압 자극을 해서 배지압과 온열 방법으로 배를 지압을 하고 온열을 해주면 배에다가 중심이, 기의 중심이 배에 있습니다. 이거를 자극을 하고 온열을 해주면은 스스로가 막힌 기혈을 뚫고 가슴을 치고 올라가면서 막 이렇게 뚫고 가서 변화를 줍니다. 그러면은 가슴이 시원해지고 심장이 쪼여있던 게 편안해지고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혈관도 아니고 영양도 아니고 단순하게 기 막힌 기혈을 뚫는 그거로 배에서 출발해서, 그래서 혹시나 그런 부분은 다음에 저 설명을 더 구체적으로 할 거고요. 그래서 그렇게 그러면 이 방법이라면은 이게 원인이라면은 방식이 특이하게 달라져야 된다는 거죠. 치유할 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요, 이제 이해를, 이것도 역시 이제 생각 안 해보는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두 번째는 또 이런 것도 잘 생각을 안 하시는데, 심장은 근육으로 인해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육이 움직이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근육이 경직된다. 이 말을 그냥 다른 말로 나오면 쥐가 난다. 예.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을 안 하시는데 심장도 쥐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깨가 굳고 다리가 굳고 몸이 굳어, 근육이 굳어 있는 사람은 심장이 굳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사람이 심장질환을 좀 완화시키고 싶으면요, 심장은 보이지가 않으니까 근육이 부드러워지고 어깨가 부드러워지고 몸이 경직되고 쥐가 나는 게 없어져야만이 심장이 같이 부드러워진다고 보시고 그 근육을 부드럽게 해야 됩니다. 근데 근육이 경직되는 이유는요, 동양에는 근육을 같이 봅니다. 모든 근육을 관장하는 장부가 간장담낭입니다. 간장담낭. 그거는 오행상으로 제가 이렇게 다시 옆에다 그려놨는데, 그 오행으로 치면은 목, 간장담낭은요, 근육을 관장합니다. 근육. 이 간장담낭이. 예. 그래서 모든 몸의 근육, 위장 소화도 안 됩니다. 이런 사람들. 심장이 굳어 있는 사람들은요, 위도 같이 굳습니다. 그래서 위에 근육이 굳고 합병을 받으면, 스트레스를 받으면요, 위에 근육이 굳고 심장의 근육이 굳고, 예. 그 다음에 어깨도 같이 굳죠. 예. 그래서 이 근육이 굳는데 심장과 제가 보기에 어깨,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편두통도 있고요. 생길 수 있습니다. 편두통, 다리에 쥐가 나고, 예. 눈에 눈물이 나고 눈이 뻑뻑해지고, 이런 여러 가지 어떤 근육이 모두 굳어오는 증상들이 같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그 근육을 굳어지는 부분을 부드럽게 하시면 되죠. 그래서 이것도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저 위에서 말했던 스트레스로 인해서 오는 기의 다스림을 가지고 이, 이 간장 담낭의 근육의 부드러움을 같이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 간단하게 쥐가 나는 사람은요, 이, 이걸 보시면은 신맛의 음식입니다. 신맛 나는 음식을 꼭 드십시오. 심장에 근육에 쥐가 나고 근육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은 바로 신맛 나는 음식을 많이 드셔보십시오. 그러면은 잠시 더 이상한 반응이 나타날지는 모르지만 근육이 바로 부드러워짐을 느낍니다. 쥐가 날 때 쥐가 안 납니다. 그러듯이 근육이 부드러워지면서 그때 뭔가 문제가 있고 힘들 때 해결이 되는 방식입니다. 일단은 가볍게 하는 방법은 신맛의 음식을 드시고, 그 다음에 아까처럼 하늘건강 배지와 원유요법과 같이 기혈을 뚫어주는 방법의 요법을 실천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로는 심장의 혈관이 막히는 겁니다. 근데 심장의 혈관은 어떤 장부가 오행, 음양오행적으로 관장하냐면요, 모든 혈관은 피가 깨끗해지면 안 막히지 않습니까? 근데 피가 더러워지면은, 피가 더러워지는 부분은 신장에서 하죠. 신장 방광의 기운이 약해질 때.
예. 그래서 대부분은 요즘은 심장질환이 스트레스 때문에 일차적으로 있긴 있는데요. 이 지금 이제 갈수록 심해지는 게 콩팥이 약해지면서 밤에 늦게 자고 더러운 음식을 많이 먹고 뭐 이렇게 단맛의 음식을 특히 많이 먹는 사람들은 심장, 신장이 엄청 약해져요. 신장이, 콩팥이. 그래서 콩팥이 약해지니까 피를 잘 걸러내지 못해가 피가 더러워짐으로 인해서.